한국 길거리 음식의 매력. 안녕하세요. 한국의 활기 넘치는 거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입맛을 즐겁게 해줄 한국 길거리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떡볶이. 매콤달콤한 유혹. 떡볶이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길거리 음식입니다. 쫄깃한 떡에 고추장, 설탕, 마늘을 넣어 만든 매콤달콤한 소스를 부어 끓여서 빠르고 맛있는 간식으로 딱 좋아요. 냄비에 물 2컵, 고추장 2큰술, 간장 1큰술, 설탕 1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. 끓으면 떡 약 450g을 넣어주세요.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10에서 15분간 끓입니다. 다진 대파 1대, 다진 마늘 1큰술을 넣어주세요. 2에서 3분 더 조리하세요. 매콤달콤 떡볶이를 즐겨보세요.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거예요. 호떡. 달콤한 팬케이크의 매력. 다음은 흑설탕, 계피, 잘게 썬 견과류를 넣은 달콤한 한국식 팬케이크인 호떡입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하니 꼭 먹어보세요. 그릇에 밀가루 2컵, 설탕 1 테이블스푼, 이스트 1 티스푼, 따뜻한 물 1컵을 넣고 섞습니다. 1시간 동안 가열시키세요. 반죽을 동그랗게 나눠서 납작하게 펴주세요. 흑설탕 4분의 1컵, 계피 1 티스푼, 다진 견과류 4분의 1컵을 섞어 채워줍니다. 기름을 두른 팬을 중불로 올려 황금빛 갈색이 될 때까지 한 면당 2에서 3분씩 굽습니다. 달콤하고 바삭한 호떡을 즐겨보세요. 김밥. 건강하고 간편한 식사. 마지막으로 한국판 스시롤인 김밥이 있습니다. 살, 야채, 원하는 단백질로 속을 채운 김밥은 빠르고 건강한 식사에 적합합니다. 김 위에 밥을 얇게 펴주세요. 오이, 당근, 시금치, 단무지, 원하는 단백질류의 쇠고기 또는 두부 등을 추가합니다. 돌돌 말아 먹기 좋은 크기로 썹니다. 간장이나 김치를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. 신선하고 풍미 가득한 김밥을 즐겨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한국의 놀라운 길거리 음식을 꼭 맛보고 한국의 맛을 경험해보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